오늘 올레길 12코스 소개 좀 해드리려고 해요. 또 올레길 12코스가 뭐 수월봉, 당산봉, 생이기정 바닷길까지 굉장히 또 볼거리도 많고 뭐 오름도 많고. 우선 오늘 날씨 보이시죠? 와, 날씨. 와, 날씨. 네, 그러면 좀 12코스 또 시작점 가서 또 다시. 네, 여기가 12코스 시작점입니다. 시작점 이렇게 도착이고요. 네, 이렇게 시작점. 그러면 본격적으로 12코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마을로 이렇게 진입했는데요. 아, 오늘 날씨가 좋아서 너무 이쁘네요. 자, 구름 보세요. 아, 조용하고 한적하고. 근데 날씨가 좋다 보니까 저쪽에 산방산도 보이고, 야, 저 멀리 한라산도 오랜만에 보이네요. 요즘 제주도 날씨가 계속 안 좋았었거든요. 아, 오늘 하늘 진짜 예쁘다. 올레길 표식이 저곳으로 계속 향하는데요. 저게 아마 제 생각에는 녹남봉이지 않을까 싶어요. 오름이 또 굉장히 많은 또 코스이기 때문에 아마 저게 첫 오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12코스 한창 진행 중인데, 아, 가다가 이렇게 정말 넓은 들판이 있어요. 이게 뭐 다 밭들로 이루어진 것 같은데, 아, 정말 넓게 들판이 있어요. 보통 산 꼭대기 올라가야지만 가슴 딱 트이고 그러잖아요. 전 또 이런 걸 보고 또 가슴이 탁 트이긴 또 처음이네요. 와, 진짜 시원합니다. 탁 트여요 정말. 5km 지점에 이렇게 녹남봉이 있습니다. 아, 이쪽에도 일본군 진지가 또 있었네요. 참. 아, 녹남봉 올라가는 길인데요. 이렇게 숲길로 돼 있어서 햇빛만 가려져도 참 이렇게 시원하고 좋네요. 아, 마을을 아까 5km 내내 걸었더니 정말 땡볕이라 좀 뜨거워서 쉽진 않았습니다. 아, 이게 또 그늘이 이렇게 소중하네요. 아, 지금 너무 시원해요 지금. 아, 지금 녹남봉 정상 쪽 와서 가고 있는 길인데요. 여기가 원래 녹나무로 가득했다 하더라고요. 그 녹나무가 귀신을 물리치는 나무이기도 하고, 그런데 일제 또 강점기 때 군사 목적으로 나무를 다 베어버려서 현재는 녹나무가 하나도 없다고 합니다. 아쉽죠 늘. 아, 녹남봉 가다가 이런 또 멋진 또 꽃밭이 다 있네요. 와, 야, 온통 꽃밭입니다.
우와. 아, 녹남봉 내려와서 보니까 이게 뭐 예전 초등학교나 이런 학교였던 것 같아요. 아, 이순신 장군 동상 이게 어디가 하나 있어요, 그죠? 옆에 거북선도 있고. 상경도, 아, 상경도에 여기 중간, 저기 중간 스태프. 네. 아, 중간 스태프. 아, 엄청 잘 찍혔습니다. 그죠? 야, 요번 12코스 진짜 잘 찍히네요. 아, 저 도장 이렇게 잘 찍힐 때마다 기분이 좋더라고요. <laughs> 예, 또 마지막 종점 스탬프까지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가 이렇게 또 해안가로 이어집니다. 그 뒤로는 계속 해안가로 제가 알고 있는데, 차 조심하고. 보니까 여기 원래 또 우리 간세가 있습니다. 뭐라 돼 있지? 아, 신도바당 올레. 네. 아, 그 전에 해안가. 아우, 너무 멋있네요, 정말. 오늘 날씨가 좋아서 또 이런 오랜만에 이런 또 푸른 바다를 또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파도도 적당히 치고 지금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 계속 해안가이기 때문에 기대가 정말 됩니다. 아, 기분 좋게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네, 저 멀리 이제 수월봉이 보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딱 보기에도 그렇게 일단은 높아 보이지 않아서 <laughs> 항상 오름이 다가오면 아, 저게 높나 안 높나 항상 <laughs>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 녹남봉도 그랬고 뭐 수월봉도 높은 편이 아니라서. 수월봉 지금 올라가는 길인데요. 12코스가 대부분이 거의 평지예요. 뭐 아스팔트도 있고 밭이고 뭐 해안가 오다 보니까 오늘같이 해가 강한 날에는 조금 힘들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오름 올라가는 이런 산길이 해도 이제 가려지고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지금 수월봉 정상에 거의 다 와서 육각정 쪽으로 좀 가는 길이에요. 양쪽에 이렇게 수풀이 지고 너무 예쁩니다. 바람까지 불어주니까 참 너무 예쁘죠. 야, 이렇게 육각정 나와서 뒤편으로 보시면 아, 멋있는 또 해안이 쫙 펼쳐져 있습니다. 너무 좋죠. 네, 수월봉 이제 정상 내려와서 가는 길인데요. 엉알길이라고 수월봉 아래 바다 쪽에서 깎아지는 절벽이란대요. 다양한 지징축을 볼 수 있는 지질학습장이라고 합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가볼게요. 와, 이것 좀 보세요. 와, 이거 무슨 뭐 외국 가야지 볼 수 있는 그런 느낌들이잖아요. 와, 저 위쪽이 아까 수월봉인데 수월봉 밑으로 이렇게 참 지질이 쫙 있는 거예요. 와, 진짜 멋있다. 바다 색깔도 지금 살짝 에메랄드빛 띄고 있고, 와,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야, 어떻게 이렇지? 아, 엉안길 좀 내려가는 길이었는데, 와, 이렇게 한켠에 이렇게 있고 해안가에 무슨 또 엉안길 이제 가시다 보면 이렇게 펜스가 쳐져 있는데 이게 낙석 때문에 위험해서 막아놓은 걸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보면 이렇게 막 돌이 떨어진 흔적들이 있어요. 와, 다니시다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바닥에 안쪽은 낙석 주의, 바깥쪽에 탐방로라고 해서 이쪽 안쪽은 위험하니까 낙석 때문에 그러니까 꼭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계속 엉안길 가시다 보면 한쪽으로 이렇게 차귀도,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이 섬이 마도라고 합니다. 어쨌든 제주도의 또 유명한 섬이죠. 차귀도와 마도.